예, 어, 안녕하십니까. 어, 보라입니다. 플래티넘, 어, 프로시언, 어, 플래티넘에서는 프로시언, 어, 만년필입니다. 어, 이전에 이거 플래티넘, 어, 프레이저 만년필을, 어, 잠깐, 아, 소개했었는데요. 어, 일단, 어, 굉장히, 어, 매끄러운, 어, 필기감 때문에, 어, 플래티넘을, 어, 다시 또, 어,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과연, 어, 어, 플래티넘, 어, 프레이저와, 어, 플래티넘, 어, 프로시언이 어떤, 어떤 필감이 있는지, 어, 또 궁금도 하고 해서, 어, 어떤 영상을 찍게 됐고요. 택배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택배 내용물인데, 자, 이거 <laughs> 유성펜 같아요. 유성펜하고, 아, 유성펜하고, 어, 파버카스텔, 어, 연필, 어, 파버카스텔 연필을, 어, 상품으로, 어, 뭐 주셨네요. 음. 이거는, 이거는 뭐, 어, 이 만년필을 구입하게 되면, 어, 어, 여기는, 어, 잉크를 준다. 잉크를 준다 해가지고, 네, 이렇게. 자, 블루 블랙이네요. 블루 블랙, 어, 블루 블랙이고, 플래티넘, 음, 블루 블랙 잉크. 네, 만년필을 구입하게 되면은, 어, 잉크를 준다고 해서 한 거고, 자, 여기는, 자, 만년필입니다. 자, 상자가 조금 그래도, 어, 약간, 약간은 고급지네요. 약간은, 약간은. 자, 이렇게, 아, 이렇게, 이런. 자, 이렇게 상자가 있고, 어, 네, 상자, 아, 플래티넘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있는데, 어, 저는, 어, 어, 플래티넘, 어, 프로시언, 어, 흰색을, 어, 제가, 아, 구입을 했습니다. 예, 이게 뭐, 어, 피엔에스 오천, 어, 피엔에스 오천 뭐 되어 있고, 예, 뭐 일본 말로 뭐 되어 있네요. 자, 이거는 일단, 어, 카트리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예. 자, 뭐 카페 뭐 이름이 좀 나오는데, 예, 예, 뭐 프로시언 화이트. 자, 프로시언 화이트, 어, F, F촉이고요. 자, 이건 뭐 치우겠습니다. 치우고, 어, 컨버터를, 어, 일단 넣어서, 어, 잠, 잠시, 어, 어떤 느낌인지, 어, 컴퓨터에 잉크를 주입해서, 어, 넣어볼까 합니다. 일단, 아, 이렇게 똑딱인 줄 알았, 똑딱인 줄 알아, 똑딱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돌려서, 어, 이렇게 돌려서 있는 겁니다. 돌려서. 무게감이 좀, 좀 있습니다. 무게감이. 어, 이외로 무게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블루 블랙, 어, 이 뭐 잉크 이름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 어, 과연, 어, 프로시언이, 어, 필기감이 좋다고들, 어, 말씀을 하시던데, 과연 어떤, 어떤 필기감이 나올지, 어, 궁금하고요. 자.
자, 로토는 어떤 느낌인지, 비슷한 느낌인지 아닌지 다 궁금하네요. 자, 어, 파이로트, 파이로트, 프로시언, 만년필, F축. 음. <coughs> 잉크가, 어, 약간 처음, 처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처음이라 그런지, 어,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어, 잉크가 그렇게 풍부하고 그렇게, 그렇게 느끼지는 않네요. 자, 옥스퍼드는, 어, 여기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어, 팔십 그램짜리, 어, 팔십 그램짜리, 어, 복사용지죠. 복사용지에 한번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파이로트가 아니고, 아, 플래티넘이죠. 플래티넘. 아, 플래티넘. 음. 프로시언, 플래티넘, 프로시언, 어, F축. 음. 아, 이게 지금 복사지에, 어, 좀 적어보는데, 어, 잉크 흐름이 좀 이렇게, 어, 잉크 흐름이 뭐 그렇게 풍부하지는 않고요. 어, 않고, 이게 블루블럭, 어, 자체가 좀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잉크가 풍-, 풍부한 느낌은 안 드는데, 예. 플래티넘, 프로시언, 만년필, F축. 어, 느낌은, 제가 말씀드린 느낌은, 어, 어, 좀 단단하면, 단단하면서도, 단단하면서도, 어, 야, 부드럽다. 단단하면서도 부드럽다. 근데, 어, 잉크 흐름은, 잉크 흐름은, 어, 그렇게 풍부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조금, 약간 아주 미세하게, 어, 좀 답답한 느낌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플래티넘 프레이즈는 가벼우면서도, 아, 가벼우면서도, 이, 이 까만색인지는 대해서는 모르겠습니다만, 잉크, 잉크, 잉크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부드럽고 그렇습니다. 아, 플래티넘 프레이즈. 어, 네. 잉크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음. 느낌은 아니고 굉장히, 어, 잉크, 잉크 흐름이 풍부하면서도 부드럽습니다. 네. 어, 플래티넘 프레이즈 진짜 뭐 저렴한 가격에, 저렴한 가격에 진짜 괜찮은 만년필이라 제가 생각을 하네요. 개인적으로, 어, 프로시언보다는, 어, 프레이즈가 좀 잉크 흐름이 좋지 않을까, 좋지 않나 이렇게 판단합니다. 플래티넘 프로시언 F축. 네. 어, 단단하고, 단단하고, 어, 부드러운, 부드러운 느낌이고, 어, 파이로트, 파이로트 프레라하고는 좀 조금 약간 다른 느낌입니다. 다른 느낌. 어, 제가 뭐 영상을 찍으면서 뭐 이렇게 느낌, 느낌 뭐 말씀드리지만은, 어, 이건 직접, 어, 이렇게 적어봐야, 어, 알 수 있는 거고요. 삼칠칠육 센츄리, 어, 부르고뉴.
예, 부르고뉴. 어, 이거, 이걸, 이거에 어, 마지막으로 해서 이제 저는 어, 만년필을 구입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예, 이미 이제 어, 만족하는, 어느 정도 만족하는, 저렴한 만년필에서도 만족하는 만년필이 나왔기 때문에, 예, 이제 더 이상의 이제 만년필 여행은 어, 이제, 어, 삼칠칠육 어, 센츄리 부르고뉴 만년필을 어, 이제, 어, 다음에 구입하게 되면은, 예, 하게 되면은, 어, 그것으로서 만년필 여행은 어, 끝을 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프로시온은 조금 답답한 느낌이 어, 들어서 듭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